안녕, 난 이에스티제이 규건이라고 해.
안녕, 나는 아이엔에프제이 종현이야.
안녕, 나는 아이엔티피 노아야.
안녕, 나는 이엔에프피 서준이야.
너가 있는데 볼 이유가 없지. 주에 몇 회인지는 뭐 그냥 생각날 때마다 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고, 아, 굳이 따지자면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? 그리고 이거는 본능이니까 지켜줘야지. 물어보면 안 돼. 서로서로 뭐 다 알잖아.
야동? 못 봐, 그런 거 안 봐. 나는 한 주에 이, 삼 회 정도는 보는 것 같은데, 근데 이거를 너한테는 거짓말을 치고 알려주기도 싫고, 약간 널 안 좋아해서 야동을 보는 건 아니야. 그냥 남자들은 다 그래. 미안해.
응? 갑, 갑자기? 아니. 나는 졸업했지, 이미. 아, 안 보지. 응. 주삼사에 보기는 하는데 미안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. 왜 물어보는 거지? 사이트 추천해달라는 건가? <laughs> 이, 이상하네.
아, 아니 없어. 너랑 사귀는데 야동을 왜 봐? 어, 봤어. 주 이 회 정도 보는 것 같아. 여자친구 있을 때 없을 때도 같은 것 같고, 어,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이 여자친구가 있어도 야동을 보지. 어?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 안녕하세요. 당신의 남자친구는 어제도 야동을 봤습니다. 예.
아, 미안해. 내가 좀 조절을 못했나 봐. 아, 이건 진짜 위- 좀 심하게 남겼네. 미안한데 오해하지? 근데 이건 좀 실수를 포장한 소유욕이 아닌가.
아, 진짜 미안. 내가 너무 본능에 취해가지고 진짜 생각을 못했다. 진짜 미안해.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. 어, 뭐 나는 키스 마크를 남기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떤 또 다른 남자들은 그 소유욕? 약간 그런 거 있어가지고 보여주기식 해가지고 키스 마크를 남기는 것 같아. 근데 나는 그런 거를 좋아하진 않아. 배려가 너무 없는 것 같아.
아, 진짜 미안해. 아, 아니 근데 너가 너무 섹시해갖고 아, 지, 진짜 미안해. 너무 흥분했나 봐. 미안.
와, 진짜 왜 저런 실수를 했지? 아, 어, 너무 미안해지는데? 아, 나중에 여친 집 가면 장인어른한테 죽는 거 아니야, 나? 아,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다.
아, 이렇게까지 남을 줄 몰랐지. 파스 붙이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? 한 이틀? 미안. 그냥 뭔가 내 거다라는 그런 소유욕? 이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. 보여지기식. 근데 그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 모르겠다. 왜 남겼을까 내가?
그게 무슨 소리야? 와, 이건 진짜 근데 진짜 개상처 받을 것 같아요. 좀 권태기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갖고 나한테 흥분 너무하네.
나한테 흥분이 안 된다고? 왜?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? 너가 좀 알려줘봐. 아, 뭐지? 내가 스킨십을 못하나? 내가 뭘 잘못했나? 아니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건가?
어? 어, 어, 너무하네. 알겠어. 그냥, 그냥 자자. 응. 어, 연애 스킨십이 다가 아니긴 한데, 저렇게까지 말하는 거면 싸우자는 건가, 헤어지자는 건가, 좀 상처가 되네. 응.
어, 뭐 어쩔 수 없지. 그래도 나랑 같이 지내는 건 괜찮지. 나한테 이렇게 말한 건 좀 당황스러운데 그래도 같이 있는 것만으로 좋으니까. 괜찮아?
뭐 다른 매력이 있네. 뭐 차이가 좀 크긴 하네. 그래도 이거 솔직하게 말하면 좀 상처받겠지?
엥? 제 여자친구 어디 갔어요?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화장 진짜 잘하나 보다.
어, 아니야. 아니, 근데 요즘에는 다 화장 많이 하니까, 어, 청순한데? 와, 진짜 사람 이- 인상이 달라지는구나. 나도 하고 다, 나도 하고 다녀야 되나? <laughs> 오, 신기해. 어, 뭐야?
어, 아니 괜찮은데? 근데 나는 화장 더 지운 게 낫다. 앞으로 이렇게 그냥 기초 메이크업만 하고 다녀.
이것은 사기죄에 해당됩니다. 형법 삼백사십칠 조. 사람을 기망하여 이득을 취한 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, 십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할 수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좀 조용한 공간에 단둘이 있다가 육체적으로 살짝 스침이나 이런 눈빛이 있을 때.
어, 나는 조용한 곳에 이제 단둘이 이제 붙어서 뭐 스킨십을 할 때 그때가 제일 폭발할 것 같은 느낌?
일단 야심한 밤에 이제 적당한 알코올에 애인이랑 단둘이 있으면 어, 그건 못 참지. 음, 못 참지.
매 순간. 예쁘면 다야?